집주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받지 못하자 도어락을 교체 후 재입주한 세입자들이 법정에 서게 됐다고 합니다. 세종시의 한 분양전환 공공임대주택 아파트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2019년 A씨 등 11명은 당시 부동산 임대회사 B사로부터 자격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계약 해지를 통보받고 퇴거했다고 합니다. A씨 등은 B사를 상대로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해 승소 판결을 확정받거나 보증금 반환을 내용으로 하는 화해 권고 결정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B사는 이러한 결정에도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보증금을 받지 못한 세입자들은 집에 다시 살아야 하는 상황에 B사에 현관 도어락 비밀번호를 요구했지만 B사는 이마저도 거부했습니다. 집이 공실 상태였는데도 B사는 앞에 출입금지 경고까지 붙였는데요. 결국 피해자들은 2022년 4월 아파트 현관 도어락을 교체해 집으로 들어갔고 B사는 이들이 27만 원 상당의 재물을 손괴하고 주거에 침입했다는 이유로 고소했습니다. 1심과 2심 재판부는 피고인들이 오랜 기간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해 금전적인 손해를 입은 점 등을 고려하면 정당행위에 해당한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